우리 친구들이 성경을 볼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떤 방법이 있냐면 앞에 있는 내용과 오늘 우리가 본 말씀하고 그 뒤에 있는 말씀을 한번 같이 연결해서 보는 것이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이해하는데 아주 좋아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고리를 연결할 때 어떻게 한 고리 연결하고 또 하나 걸고 걸고 마지막에 동그랗게 연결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오늘 목사님이 하는 말씀을 아! 목사님이 이걸 얘기하려고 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읽지는 않았는데 오늘 누가복음에 보면 그 10절부터 우리 13장 10절에 있는 말씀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목사님 잘 봐야 돼요, 이제부터. 예수님께서 안식일날이라고 하면 여러분이 오늘 지키는 것처럼 이 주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주일을 얘기하는 건데 예수님께서도 이 주일날 목사님처럼 회당에 들어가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했어요. 그런데 이 회당에서 설교를 계속 하고 있는데 이 예수님께서 한 여인을 발견한 거야. 이 한 여인을 발견했는데 이 여인은 뭘 가지고 있었냐면 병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이 여인은 귀신이 들려 허리가 굽혀진 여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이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왔을까? 허리를 쫙 펴고 들어왔을까? 굽히고 들어왔을까? 굽히고 들어왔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설교를 하는 도중에 그 여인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인아, 네가 고침을 받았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 병들어 있었던 여인을 고쳤을 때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와! 내가 믿는 하나님의 능력이 이렇게 놀랍구나 라고 하면서 어떻게 해야 돼? 놀랍게 여겨야 되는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 회당을 담당하고 있는 회당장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예수, 왜 굳이 안식일날 병자를 고치는 거야? 6일 동안 일할 수 있는 날이 있는데 굳이 굳이 왜 이 안식일날 그 병든 자를 왜 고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시비를 거는 거였어요. 왜 이 회당장이 시비를 걸었냐면 이런 게 있어요. 이 유대인들에게는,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에게는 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율법들이 있었어요. 몇 가지나 있었냐면 613가지나 있었어. 목사님 얘기해 줄게요. 613가지가 있었는데 365개는 뭐뭐 하지 마라. 너는 뭐뭐 하지 마라라는 그 조항이 365개가 있었어요. 그리고 248개는 이건 해라 라는 긍정적인 율법이 있었어요. 그런 그 부정적인 율법 안에는 뭐가 담겨져 있냐면 안식일 날은 일하지 말라라는 조항이 있었어요.
여기서 말하는 일이라는 건 뭐냐면 유대인들에게 이 주일날 걸어갈 수는 있는데 몇 발자국 걸어갈 수 있냐면 1000발자국 이상은 걸어가지 마라. 한마디로 900m 이상은 걸어가지 말라라는 조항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 자기들이 예배당을 갈 때도 자기들이 사는 지역에서 얼마나 몇 걸음이나 될까 머릿속에 계산하고 움직였어요. 그러다 보면 자기가 걷다 보면 900m 이상 걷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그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야. <laughs> 안식일이 지날 때까지 그 자리에 서서 자기가 600걸음 이상, 900걸음 이상 넘게 걸었으니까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안식일이 지날 때까지. 그리고 심지어 유대인들은 어떤 게 있냐면 이 안식일 날은 밥을 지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걸 노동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밥도 지으면 안 돼. 그래서 이 사람들은 토요일 날 음식을 언제까지 준비하냐면 주일날까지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이 토요일 날 준비를 해놨다가 이 주일날 그 음식을 먹는 거예요. 질문은 조금 있다가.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이 여인을 고쳤을 때 그 회당장이 뭐라고 했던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 안식일날, 이 주일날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회당장은 율법을 왜 안 지키냐는 거야, 예수님한테. 예수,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왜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율법을 왜 안 지키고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지금 시비를 걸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참 재미있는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 회당장이 하는 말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었다라는 거죠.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외식하는 자식들아, 왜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서 왜 잘못된 것을 가르치냐? 너희들도 심지어 너희들이 키우는 양이나 소들이 목이 마르면 물을 먹이지 않느냐? 심지어 양이나 소들이 배고파하면 들녘에 데려가서 풀을 먹이지 않느냐? 하물며 귀신에 들려 고통하고 있었던 이 아브라함의 자녀였던 이 여인이 고침받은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이냐 라고 하면서 이 율법학자들을 뭐라고 했어요. 근데 성경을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이 부정적으로 얘기했던 이 회당장과 많은 사람들은 부끄러워서 고개를 못 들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믿고 있었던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게 되니까 부끄럽게 된 거야. 그런데 그 옆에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은 그 율법학자들이 부끄러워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어둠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 빛을 딱 발견하니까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라고 하면서 즐거워했던 거예요. 알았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아니지만 오늘 말씀과 이제 연결해서 목사님이 설교를 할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누가복음 13장 그 다음에 18절에서 21절에 있는 말씀을 연결한다고 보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고 능력이 있고 힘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을 통하여서는 일을 하나님이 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제 잘 들으세요. 하나님은 비록 연약하고 힘이 없고 능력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의 그 복음을 위해서 마음 가운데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화면을 좀 넘겨주세요. 네. 자, 한번 볼까요? 이 사람은 누구죠? 닉 부이치치. 이 자매님은 누구죠? 이희아라는 자매님이에요. 목사님이 이 닉 부이치치라는 분이 하는 이 힐링 캠프에 나왔을 때 이 TV를 봤더니 이분은 뭐가 없어요? 팔하고 다리가 없어요. 발은 왼쪽에 조금만 남아있어요. 그런데 이 닉 부이치치라는 분이 6살 때 본인은 정상인 줄 알았대요. 그런데 학교에 입학해서 친구들을 보니까 친구들이 손이 있는 거야. 그리고 친구들이 다리가 있어서 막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내가 비정상이구나 라는 것을 그때 알게 된 거야. 그리고 친구들이 어떻게 했냐면, 야, 닉 부이치 너는 왜 손이 없는 거야? 라고 하면서 손가락질하고 멸시하고 놀렸어요. 그 어린 나이에 친구들한테 멸시당하고 놀림받으니까 이 닉 부이치치 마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상처가 왔겠죠. 그래서 이 닉 부이치치라는 이분이 8살 때 욕조에서 자살하려는 마음을 가졌어요. 너무 마음이 아프고 힘드니까 나는 이제 쓸모가 없는 인간이구나. 왜 하나님 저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다른 친구들은 손도 있고 다리도 있고 마음대로 축구도 하고 수영도 하고 하는데 저는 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하나님? 이렇게 원망하면서 자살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 닉 부이치치라는 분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체험하고 이 사람이 대학교까지 가고 회계학 공부도 하고 심지어 경영학 공부도 하게 되었어요. 목사님이 이 영상을 보니까 이 닉 부이치치라는 분이 발도 없는데 축구를 해요. 또 뭘 하죠? 수영도 해요. 심지어 바닷가에 가서 윈드서핑도 해요. 목사님 그걸 바라보면서 도전이 되더라고요. 목사님은 건강한 몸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손도 없고 발도 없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쓰임받는 모습을 보니까 목사님은 도전이 되는 거야. 이분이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어떤 걸 하냐면 자살하고 싶은 친구들, 희망이 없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어둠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과 같은 나이에 있는 친구들에게 희망 전도사로 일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영상을 하나 보고 바탕화면에 있으니까 우리 한번 영상을 보고 우리 다음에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소리가 안 나오네요. 아, 음성이 안 나오네요. 그렇죠? 아, 안타깝습니다. 목사님이 나와요? 아, 됐습니다.
I wasn't ready.
여기 앞에 불 좀 한번 꺼주시겠습니까? 잘 보세요. 목사님 좀 더 질문할 거예요.
I have no arms and no legs, but I'm very thankful that I have my little chicken drumstick here. People freak out when they see me for the first time. It's so cool. I was at a water slide all by myself. Everyone obviously at the bottom of the slide is looking up and waiting for other people to come down, and here I come, and they're freaking out. They're like, you know, like this. And I was so tempted to look at myself and go, what happened? You know? There were times where I sort of looked at my life and thinking, well, I can't do this and I can't do that. And you keep on concentrating on the things that you wish you had or the things that you wish you didn't have. And you sort of forget what you do have. And there's no point, I believe, in my life where I wish I had arms, legs, I wish I had arms, legs, I wish I had arms, legs, because wishing won't help. But what I've seen in life are just a couple key principles, and the first thing that I've seen is to be thankful. It's hard to be thankful, man. I tell you, when I was 8 years old, I sort of summed up my life and thought, I'm never going to get married. I'm not going to have a job. I'm not going to have a life of purpose. What kind of a husband am I going to be if I can't even hold my wife's hand? It's a lie to think that you're not good enough. It's a lie to think that you're not worth anything. It's freezing, I can't feel my hands. <laughs> I love life. You know, so many people come and say, how come you smile so much? And I'm like, well, it's a long story. <laughs> But it's very simple at the same time. You see, it's very hard to smile sometimes in life. There are things that happen that you don't know and you don't understand, and you don't know if you're going to get through it. You know, you go through your storms in life and you don't know how long this storm's going to be. And today I want to share with you some principles that I've learned in my life that you can use in yours.
Being patient is beautiful. And I tell you, it's the hardest thing. But I realize I may not have hands to hold my wife's hand. But when the time comes, I'll be able to hold her heart. I don't need hands to hold her heart. You know, it is scary to know how many girls have eating disorders. It is scary to know how many people are just angry at life because of their situation at home and angry at others. It's scary to know how many people actually feel like they're worth nothing. Every single girl right here, right now, I want you to know that you are beautiful. You are gorgeous just the way you are. And you boys, you're the man. On this DVD, I share my experiences in life of how I've overcome challenges and seen a new, fresh perspective in life. To be thankful, to dream big, and to never give up. I speak to children, youth, and adults about key issues and principles that I've applied in my life that has given me the strength to conquer all that comes before me.
네, 됐습니다. 불 좀 켜주시고요. 여러분들 영상 보니까 좀 마음 가운데 드는 생각들 한번 여러분들 그냥 마음에 간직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또 한 명의 우리 인물 한번 봅시다. 우리 이희아라는 우리 자매님인데 나이는 한 이제 29살 정도 된 것 같아요. 그죠? 손가락이 총 몇 개죠? 4개밖에 없어요. 예, 두 개, 두 개씩. 심지어 다리도 절단했어요. 그래서 온전한 다리가 없습니다. 피아노 치려고 하면 원래는 그 건반 밑에 있는 발판, 그 뭐죠? 페달을 밟을 수 있는 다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희아 자매는 자기 다리에 맞는 그 발판을 만들어서 그 페달을 밟아요. 근데 목사님이 이 두 사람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설명하는 이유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교회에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능력이 있고 돈이 있고 그 다음에 파워가 있으면 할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힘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그 능력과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믿는 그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과 같을까라는 비유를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뭘 얘기해주고 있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 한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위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 19절.
자, 우리 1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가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여 있느니라. 자, 여기 보면 어떤 씨가 나오죠? 겨자씨가 나와요. 여러분들 겨자씨 본 적 있어요? 난 겨자씨 봤다. 목사님은 직접 본 적 있습니다. 성서 박물관에 가서 겨자씨를 봤는데 이런 뭐죠? 돋보기로 봐야 돼요. 정말 손으로 들으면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작아요. 한마디로 이렇게 들고 가다가 기침 한번 아이치하면 이 씨가 어디 갔는지 모를 정도로 작은 씨앗이에요. 이 씨앗이 땅에 심겼을 때 처음에는 전혀 보이지도 않고 미약해 보이는 씨앗인데 이후에 이 씨앗이 햇볕을 받고 영양분을 보충해서 점점점 자라게 되면 엄청나게 큰 나무가 돼요. 5m 이상의 큰 나무가 되어서 무엇이 이 나무에 깃들게 되냐면 새들이 깃들게 되고 심지어 수많은 사람들이 그 그늘에 앉아서 쉴 수 있는 그런 쉼의 장소가 되는 것이 바로 이 겨자씨예요. 그렇게 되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처음에는 미약해 보이고 보이지도 않고 연약해 보일지라도 이후에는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들 한번 목사님 말씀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은 아직 어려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극히 드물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분명히 있어요. 뭐냐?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모든 일 가운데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비록 내 머리가 좋지 않아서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떤 친구들은 말하지 못할 질병 때문에 친구들에게 따돌림 당하고 마음 아파하고 소외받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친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내 자신이 연약해 보이고 부족한 친구들이 있다라고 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렇게 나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 너무 약해요. 공부하는데도 너무 집중이 안 되고 저 친구만 바라보면 늘 하나님 열등감을 가져요. 하나님, 남들에게 말하지 못할 질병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죠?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이 분명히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말씀으로 이렇게 얘기해 줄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내가 너를 통하여서 일을 할 거야. 누가 알았어요? 이 닉 부이치치라는 분이 어떻게 그렇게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큰 일을 할지 누가 알았습니까? 자, 한번 목사님 보세요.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머리를 한번 싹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어떻게 왔어요? 이렇게 딱 목사님처럼 딱 구름 타고 나는 예수다 하고 이렇게 왔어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렇게 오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여러분들과 동일하게 여자의 몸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왔어요. 심지어 말구 위에 누워 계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 어린 예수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그 복음을 전할 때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능력 없었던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그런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들이 나타나게 되었어요. 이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아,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비록 눈에 보이지 않고 비록 힘이 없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거하는 그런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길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정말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한 주간 살아가야 될 텐데 한번 마음 가운데 이렇게 다짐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 말씀 통하여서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고 힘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서 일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일을 좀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공부는 못하지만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 빨리 깨달아서 하나님 잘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여러분들 하루하루 보내다 보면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목사님처럼 어른이 되었을 때 엄청난 일들을 감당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목사님 찾아와요. 목사님! 목사님 이 말씀 듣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어요. 목사님, 저 얼마나 놀랍게 쓰임받는지 아세요? 하나님? 목사님? 이렇게. 아, 여러분들 그렇게 고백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목사님도 행복할 것 같아요. 아셨죠? 그렇게 하루 살아가시길 소원합니다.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이 기도할게요.